비키니 있잖아, 비키니.
야금야금. 응. 야금야금.
그거 내 팬이 몇백만 원짜리 일부러 맞춰준 거야, 디자이너가.
오? 오, 오,
날 위해서.
어.
어.
보석을 박아가지고. 우리 엄마가 그거를
어. 그거를 보석 박힌 거.
우리 엄마가 그거 세탁기에다 넣고 돌린 거야.
Oh my God.
손빨래가 아니고.
어떻게 됐을까? 너덜너덜 해저게.
나는 말하기도 싫어. 그게 한 사백만 원짜리였어.
잠깐만요. 선배님 이거?
그러니까 내가 평생 소장하려고 했는데.
그래, 언니 이러고 다니라고.
아니 이거, 이거 어떻게 다녀?
미쳤어, 얘가. 아니, 이 보석 보여, 안 보여?
너무 화려한 보석.
이게 한두 개만 박혀 있더라고.
아, 이거 정말 말 같지 않아요?
그래서 내가, 아니, 그게, 그 얘기가 문제가 아니고 내가 너무, 근데 그런 게 너무 많아, 우리 엄마는 진짜.
말이야.
적토마, 적토마.
저, 와,
나중에 포기했어.
와, 아니 근데 어떻게 몸을 이렇게 만들어요?
정말 몸을 이렇게 만들어.
어?
몇 킬로 빼셨는데요?
아니, 그러니까 키로수가 많이 뺀 건 아닌데 다 근육으로 바꾸니까 한 달 반 만에 만든 거거든.
예? 저 몸을요?
네. 그게 좋은 게 아니야.
지방률 일 퍼센트.
갑자기 이렇게 만들면 안 돼. 나 지금 십오 년은 늙었다니까. 원래 되게 젊어 보였잖아. 왜?
나도, 나도 누나 살 빼고 나서 만났거든? 할머니가 돼 있...
야, 말 조심해.
아니 진짜 절대 그러면 안 돼.
아니, 알아,
마셔?
짜증나. 절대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.
알아보기도 한데, 그러니까 알아보지도 않는 거야.
절 이렇게 했으면 십오 년 나갑니다.
아 진짜 이거는 팩트예요. 내가 현장에서 봤는데 팩트예요.
망했어, 나.
뭐예요?
밤에 그렇게 유혹을 잘하던 사람이 밤에 부끄러운 사람이 돼버렸어.
그 이후로?
이 마, 말하고 나서
말하고 나서.
아프진 않으셨어요? 저거 대회 나가고 나서?
슬펐어.
어.
이제 빛나지 않아, 밤에.
아니에요.
끝났어, 나는.
아우, 전 눈물 나, 눈물 나, 진짜.
빼버렸지.